제가 손짓, 범짓 다 해요. 그러면 선생님이 알아서 찰떡같이, 신기해 진짜. 문장도 만들어주고 대화도 이어주고. 그러니까 선생님만 바빠요. 전 재밌어요. <laughs> 질문 큐. <laughs> 메이크업 아티스트 김해림입니다. 메이크업쇼도 진행을 하고 패션쇼도 진행을 하고 제 일을 되게 사랑하는 사람이에요. <laughs> 좀 다양한 영어를 보고 영어의 퀄리티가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 <laughs> 25분이 세상에 그렇게 짧을 수는 없어요. 너무 재밌어가지고 재밌다라는 말밖에 못하겠네. 통역을 직역으로 들을 때가 있고 또는 이렇게 인이어로 걸러서 걸러서 들을 때가 많다 보니까 순수한 그 전달이 되지가 않으니까 전 되게 답답하더라고요. 꼭 공부를 다시 해서 내가 그 말을 다이렉트로 들어봐야겠다. 원어민 학원도 다녀보고 난 미드도 봐보고 전화 영어도 엄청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 대화를 못 이어가니까 솔직히 엄두를 못 냈고, 근데 화상영어는 저희 선생님이 저를 보고 있잖아요. 제가 손짓, 범짓 다 해요. 그러면 선생님이 알아서 찰떡같이, 신기해 진짜. 그냥 문장도 만들어주고 대화도 이어주고. 그러니까 선생님만 바빠요. 전 재밌어요. <laughs> 교재 사는 것도 솔직히 좀 저는 부담스러웠는데 engoo는 교재가 이렇게 다 제공이 되잖아요. 근데 심지어는 내가 나에게 맞는 레벨들 단어부터 리스닝부터 speaking 할 수 있는 그 카테고리가 있어서 너무 좋았고, 제가 원하는 시간에 예약해서 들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. 좋은 게 너무 많네요, engoo가. <laughs> 저는 세르비아 선생님 발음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. 그 발음을 좀 따라해보고 싶다? 필리핀이 어학, 문법이라든지 좀 이런 체계적인, 가나 선생님 약간 영어가 힙해요. <laughs> 다양한 영어를 보고 영어의 퀄리티가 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 <laughs> 그런 자신감들도 좀 생기는 것 같아요.